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안 마주칠 순 없고. 어? 웬일이야?
아유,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아니, 어쩐 일이야?
어쩐 일이라뇨?
아니,
이거 5개월 딱 됐잖아요.
5개월 있다 온다 그러고 5개월 딱 그 전날 전화도 안 하고 온 거야?
아니, 전날 제가 카톡 드렸잖아요.
아이 참나.
아, 카톡도 확인하셨더만.
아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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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와, 선물까지 가져왔는데 참.
아이, 선물은 그게 뭐야? 그게 무슨 어디서 잡초 하나 또 꺾어갖고 저 뭐, 아이 그
아, 이게 잡초라뇨. 이거 골드슬램이라고 모르시죠, 이거? 예?
스타벅스네. 이쪽 봐봐.
예? 이게 스타벅스 컵에 담가 온 거고.
스타벅스네. 그 스타벅스 커피나 사오지. 그게 뭐하는 그 껍데기 그 빈 껍. 나는 스타벅스 커피가 먹고 싶어요. 이거는 먹지를 못하잖아요.
아유, 스타벅스 커피는 나중에 사장님 사다 드시고.
지금 커피 떨어져가지고 커피가 저긴데 왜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왜 커피 잔에다가 이걸 다 먹냐고요.
이게 저 뿌리가 더 내려야 돼요, 사장님.
아유,
뿌리가 좀 더 내린 다음에 여기 빈 화분 많더만 보니까 빈 화분에다 심으세요.
아 우리
예?
이봐 이봐 우리 어? 다 꽃도 피고 화분 많다고 여기.
이거 특별한 거예요, 사장님. 이거 골드슬램이라고 돈 들어오라는 얘기예요. 돈 들어오라고. 골드슬램. 골드.
골드가 좋아. 그냥 골드로 줘.
골드.
골드로 달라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중에 쫙 열리면 이게 가지가 쫙 이렇게 뻗어가지고 이게 자라면은 이게 복 들어오는 거예요, 사장님. 이거 시중가 이거 5만 원 넘게 팔렸던 식물이에요, 이게. 이래 보여도. 예?
다음에 올 때는 스타벅스로 갖다 줘.
예. 아니, 스타벅스 커피 사장님, 나중에 돈 주고 사다 드세요.
아유, 알았어.
예?
알았어. 아, 왜 갑자기 와가지고 힘들게 해.
아, 뭐 갑자기 와요, 사장님이 5개월 뒤에 오래매요.
5개월 뒤면 5개월쯤에 오는 거지. 5개월 딱 됐다고 그 오늘 5개월째라고 오는 사람이 어딨어.
1월 11일 날, 예?
아, 그러니까
6월 11일 날 딱 오라 그랬잖아요, 사장님이. 딱 5개월 뒤에 오라고.
1월 11일 날 왔는데 5개월 후에 오랬다고 6월 11일 날 온다고.
예. 아, 저는 날짜는 정확하게 약속 지키는 사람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왔으니까 좀 먹을 것도 없고.
예. 오늘 삼겹살 구워주시나요?
아니, 그럼 이 사전에 예고를 하고 와야 삼겹살을 갖다 놓지.
와, 이 사장님 완전히 벌써 치매 오셨네. 지난번에 그 라면하고 김밥 한 줄을 그냥 퉁 치시더니만 다음번에 올 때 내가 진짜 꼭 삼겹살 구워준다고 그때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예?
전유진의 가라고라는 노래 알아? 제발 가라고 가라고 이거 알아?
지금 가라고 가라 그러면 여기서 난 못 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오늘 삼겹살 준비 안 했다는 거죠, 오늘도?
가라고 가라고 난 못 가 해봐.
예?
난 가라고 가라고 난 준비 못했지.
아니, 삼겹살 준비했어요, 안 했어요? 빨리 얘기해봐요.
내가 아예 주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 아예 선글라스 좀 벗어봐 하고 뭐 사탄마귀 같아. 저기 뭐야?
아이고, 오늘도 라면하고 뭐, 오늘 그냥 라면으로 푹 쉬시려고요? 오늘도?
떡 있어, 떡.
아이고, 됐어요.
떡볶이 해줄게, 떡볶이. 아니 떡볶이 유튜브 봤잖아.
아, 됐어요.
나 떡볶이 잘해. 이거 좀.
아, 봤는데, 아이고, 약속도 안 지키고 갈래?
잘해. 아, 떡볶이에다가 저 어묵하고 해서 파 팍팍 넣고 간다고?
아이고, 갈게요.
가라고 가라고 난 못 가.
아이고, 지난번에도 뭐, 고기 구워준다고 그러더니만, 라면으로 푹 쉬시고, 아이고, 오늘 1시간 넘게, 파업동에서 1시간 넘게, 바다 건너 온 사람한테, 꼴랑 떡볶이.
가라고 가라고 난 못 가. 아니 전유진 팬클럽. 그래서 내가 바다가 육지라는 노래를 좋아해.
아이고, 땅이 팔리면 수십억에 그 수수료가 얼마인데, 꼴랑 떡볶이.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난 못 가.
아유, 갈게요, 갈게요, 아유. 진짜, 저 진짜 갑니다.
가라고 가라고 난 못 가.
진짜 갑니다. 진짜 가요.
가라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후회를 내가 왜 해.
저 땅 팔리면 수수료 얼마인데. 후회하지 마세요.
아이, 그 수수료?
후회하지 마세요. 갑니다.
수수료. <laughs> 어이! 어이! 아이, 진짜 가면 어떡해. 그릇이 좀 작지? 그릇이?
그릇이 아니라 냄비예요, 냄비, 사장님.
무슨 이게 냄비야, 그릇이지.
아니, 냄비지 무슨 이게 그릇이에요.
냄비는 요렇게 생긴 게 냄비지.
이게 냄비고, 아, 이게 그릇이지, 이게 그릇이지.
아, 시끄러. 이것도 그릇이지.
그걸 누가 그릇이라고 그래, 냄비라고 그러지. 아이고 참.
아, 진짜. 아이, 가.
아유 참.
가라고.
아, 냄비 큰 거 없어요? 이게 뭐야 이게.
아, 먹을 것 같아서 많이 넣어서 그래. 양이 적으면 내가 조금만 했는데 양이 크잖아.
아이고, 양이 좀 많으면 그럼 냄비 좀 큰 데다 하면 되지. 이게 뭐야 이게.
아이, 여보세요.
아유 진짜. 아이, 콩알 만한 냄비 갖고 와가지고 그냥.
냄비가 이게
아, 이거 사장님 1인 라면 끓이는 냄비지. 이게 무슨 2인.
좀 내 들어봐봐 좀.
아이 참.
얘가 쇠인데 이 인덕션이 이게 쇠가 아니면 인식을 못 하더라고. 그래서 큰 그릇이 있는데 잘 안 돼.
아, 뭘 안 돼요. 인덕션 전용 냄비가 있는데.
아, 진짜 말 되게 많네.
아유, 이게 뭐야 지금 넘치려고 그러고 다 나. 아유 참.
이게 넘치긴 뭘 넘쳐. 잘하고 있잖아.
이 1인분 양밖에 안 되잖아요.
아, 이게 1인분이라고? 3인분은 되겠다.
아이고 참.
아니, 내가 전유진 거 좀 틀어달랬잖아.
아, 양지은 노래 좋은데 왜요?
아니, 양지은 노래가 나쁜 게 아니라 노동요라고. 나는 이거 노동할 때 전유진 노래를 듣는다고.
아, 양지은 노래 들으세요 오늘은.
아니, 노동은 내가 하잖아 지금.
노동하면서 들어요.
참 진짜 젊은 사람이 말 되게 안 듣네.
아, 제가 대신 이거 찍어드리고 있잖아요. 자, 뭐 무슨 노래 틀어드려요? 예?
전유진의
전유진의 누구 뭐?
가라고.
전유진의 가라고? 저 진짜 갑니다 그럼.
아니, 아저씨 가라는 게 아니라 전유진의 가라고.
예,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전유진 노래 틀어드릴게요. 전유진이 왜 좋아요, 근데? 예?
양지은이 왜 좋아?
양지은 이쁘잖아요.
전유진이 이쁘지.
아, 참. 아유, 어떻게 전유진이 이뻐요?
야, 이거 우리 지난번에 했던 얘기 아니야?
양지은이 이쁘지. 예.
했던 얘기 그대로 하네.
아니, 내 마음은 변치 않으니까.
전유진이 이쁘지.
와, 참.
양지은도 이쁜데.
아, 솔직히 양지은이 얼굴이 훨씬 이쁘지. 무슨 전유진이 이뻐요.
아, 알았어, 알았어.
참, 눈도 이상하시네.
양지은 수술 안, 아, 양지은 수술 안 했어?
눈도 이상. 예?
수술 안 했냐고.
아, 수술 안 했어요, 쟤는.
어떻게 알아?
안 했어요. 딱 원래 얼굴이 옛날 어렸을 때 사진 봐봐요.
다 됐어.
기대도 되나요?
기대하든지 말든지.
자.
네?
맛있네, 생각보다. 네?
맛있다니까.
개떡같이 해도 맛은 있네요. 네?
개떡같이 말해도 맛은 있다니까 좋네.
그러니까요, 그죠?
아, 양지은은 지금 전유진 틀어놓으라니까 진짜.
아, 양지은 노래 냅둬요. 좋구만. 아, 냅두라고요.
전유진의 가라고 알아? 가라고?
진짜 갑니다. 네?
잠시만. 전유진의 가라고 있어. 전유진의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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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유, 참, 아유. 잘 이뻐요? 네? 왜 좋아해요?
안 좋아요?
그 노래 잘해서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 지난번에 보니까 얼굴 이쁜 사람 되게 좋아하더니만. 아, 참, 저런 거 보면 참 신기해. 아니, 사장님 이쁜 여자 좋아한다며요. 응?
이뻐서 좋은 게 아니라 자꾸 저거 돌려줘야 조회수가 올라가야 좋대. 전유진한테.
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면 좋잖아, 사람이.
아유.
양지은도 좋아해, 내가. 좋아하는데 가래.
아니, 먹고 갈게요. 아유, 다시는 안 와야겠다. 응. 맨날 막 고기, 응?
가라고 그러면 난 못 가 그러는 거야.
가라는데 가야지.
가라고 가라고 그러면 난 못 가.
응? 아니, 가라는데 가야지, 사장님이. 응?
기어이 라면을 먹는구만.
아휴, 참.
징그럽다 징그러워.
아니, 응? 꼴랑 1인분짜리 그 냄비에다가, 응?
아, 시끄러 시끄러.
그 떡볶이 그 2인분이라 해놓고 당연히 부족하죠. 아이고, 참 진짜.
징그러워.
아유, 우리 사장님 짠돌이 짠돌이.
맛있습니까?
조금 싱겁네.
내 싱겁게 먹거든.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아니, 내가 누굴 좋아하던 뭔 상관이야. 징그러운 놈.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안 마주칠 순 없고.